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Sentence Completions 센컴 2000제 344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16번이고요. The battle, 전투는 finally 최종 결국에는 became 뭐뭐가 되었다. 전투가 뭐뭐가 되었다겠죠. Neither side, 어느 쪽도 이길 수가 없었다. 이길 수 없어서 휴전하다 이 뜻은 아니죠. 전투 자체가 휴전이 되는 건 아니죠. Stalemate 답이네요. Stale은 원래 서 있다는 뜻이고요. 체크메이트나 마찬가지죠. 서서 움직이지 못하는 거, 양쪽이 꼼짝 못하고 외통 상태가 돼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 서로 외통인 거를 말해요. B번이 답이죠. 움직이지 못하는 거. Fiasco, 플라스크에서 온 건데 큰 실수. Rout는 패배, 패배예요. 아무튼 근데 전투가 패배가 될 수는 없죠. 그리고 어느 쪽도 이기지 못했으니까 아니죠. Debacle, 이거는 벗어난 거고 bacle, bar가 없어진 거니까 와해된 거를 말하기도 하고 패배해서 도망가는 걸 뜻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안 맞죠? B번이 답이 되겠죠? 조금 까다롭죠? 그래서 별표 하나 줬습니다. Stalemate라는 단어를 모르면 어려운데요. 겸사해서 내려가 보죠. Stalemate는 쌍방이 수가 막힌 막다른 궁지 교착 상태라고 deadlock 그렇게 외우기도 하는데 이거는 원래 estale에서 에가 떨어지면서 stale이 된 건데 원래는 estala가 placed 위치하다 이런 뜻인데 mate는 이제 mate는 이게 패배하다, 꼼짝 못하게 하다, mate checkmate의 뜻으로 쓰이게 된 건데 원래는 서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서로 외통이니까. 근데 stale은 원래 이 신선하지 않은 김 빠진 맥주라든가 이런 게 음료가 맥이 빠진 거, 빵이 딱딱해진 거. Stale은 원래 서 있는 거예요. 스탠드나 마찬가지죠. 서 있다 보면 김이 빠지고 여러분 사이다를 바빠다 한참 하나 웃으면 김 빠지죠. 빵도 바깥에다 그냥 한참 놔주면 딱딱해지죠. 그래서 이게 checkmate는 mate가 된 거예요. 그래서 stale이 원래 이 단어도 알아도 stale이 원래 이렇게 딱딱한 신선하지 않은 이 뜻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으니까 stalemate도 한글 외우면 쉽겠죠. Truce는 Middle English의 true에 애가 뭐 이렇게 됐다는데 어렵고 fiasco, 플라스코라고 배우시면 되시는데 이게 뭐 이태리 배우의 언어 실수에서 만들어졌다는데 뭐 어렵네요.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고요. Rout는 rompere, break 부서져, 이거 완전히 부서질 듯 도망가는 거죠. 아, 패주하는 거죠. 부서져 도망가는 거죠. 예, bankrupt, rupt, rompere, rupt, ruptus, rout로 나중에 스펠링이 바뀌었지만요. Debacle, 이거는 폐주, 산사태, 와해. 이거 막고 있던 것이 막고 이렇게 바로 막고 있던 것이 bacle로 막고 있는 것이 없어져 나간 거예요. 그런 뜻에서 폐주, 폭락, 완패, 뭐 붕괴 이런 뜻으로 쓰이죠. 조금 단어가 어렵죠.
1717번 루퍼스 전문가들은 이게 낭창이라 그러는데 참 외우기 어려운 거죠. 낭이라고 하는 건 일이란 뜻이에요. 무슨 낭 그러죠? 낭창 전문가들은 about the new test developed by Andrew Janoff. 앤드류 제노프가 개발하는 새로운 테스트에 대해서 뭐 낙관하다, 걱정하다, 당황하다, 조심하다, 독단적이다. 뭐 어느 게 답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And feel. 그래서 feel. 낙관적이기 때문에 낙관적이려면 뭐 feel 자신감을 느꼈다. 이 일을 enable physicians 의사들로 하여금 to diagnose the disease 이 질병을 great accuracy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을 거라고. Wow, confident가 제일 그럴듯하죠. 낙관, 객관 이건 낙관적이고 그래서 확신한다. Equivocal 모호하다는 거죠. 뭐 이 소리하고 저 소리하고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이게 말이 안 되고 앞에 건 perplex 당황하다. Complacent 느슨 이건 마음이 편안하고 느긋한 거죠. 당황해서 느긋한 거 좀 안 맞죠. 독단적이고 뭐 dismayed 경황했다 이것도 안 맞고요. 루퍼스가 낭창 이게 이리 낭자에 이리 낭자 cautious, positive, complacent 자기 만족을 dismayed, dogmatic A번이 답이었다고 얘기했었죠. 아까 A. 자, 그 다음 1718번 there abate abate가 격감했다는 거죠. Causes of the bitterness. 어떤 쓰라림의 원인이 사라짐에 따라 one by one 하나하나 뭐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들의 뭘까요? 이렇게 돼 있는데 격감했다 이런 거죠. 원인이 사라지자 원어지기 하나하나 사라지기 시작하자 뭐뭐 하자 격감했다 이런 거죠. 아니 당연히 뭐라는 거죠. 폭풍, banter, 농담, 뭐 장난, 포렌식, 뭐 소위 말하면 뭐 법의학, 뭐 apathy 반감, acerbity 요게 acerbity 이게 acer가 원래 이게 신랄함이죠. 신랄함이 그것들의 신랄함이 사라지기 시작했다. 2번이 제일 그럴듯하죠. 자, 뭐 abate 완화되다, 완화되다 이렇게 뜻이죠. abate abattre abatre에서 breakdown에서 온 거고 괴로움, banter 농담, acerbity 이게 신랄함이고요. apathy not pathos 무관심이죠. apathy pathos가 없는 거니까 무관심. 포렌식은 법정, 법의학 이런 뜻이죠. 쭉 내려가서 1719번 people of intelligence 지능과 성취를 거둔 사람들은 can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거뒀으면 뭐 어떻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o 너무나 뭐뭐하고 lacking in 뭐뭐가 없어서 lacking 형용사 뭐뭐 so that죠. 너무나 뭐뭐해서 they gamble their 명성을 운에 맡긴다.
Gamble, 도박에 맡긴다. By breaking the law, 법을 위배함으로써. Further their own, 자신들의 목적을 더 추구하기 위해서 법을 부숨으로써, 법을 위배함으로써 그들의 명성을 해치게 된다 이런 거죠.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앞에 예, devious는 길이 둘로 벗어난 거죠. Devious, devious 그러면 뭐예요? 그래서 벗어났다는 거죠. 길에서 벗어난. 그래서 애들은 우회하는 그런 뜻이죠. Devious, culpable, 죄인, 범죄자의. Obsequious, 따라가면서 sequi, 따라가면서 말하는 거, 아첨하는 거, 트럭 운전사, 트럭 호전적인, greedy, 욕심 많은. 이 뭐 어느 게 될지 몰라요. 제 뒤에 거 보니까 propensity, 경향, prosper, 잘 나가는 거, deference, 뭐 이거 존중하는 거, independence, integrity, 정직함. 아하, 욕심이 있어서 그게 집어넣어 보면 좀 어렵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욕심이 많고, 어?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취를 했는데, 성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욕심이 많고, 그리고 예, 정직함이, 성실함이, 정직함이 부족해서 그들은 뭐뭐 하게 된다. 이게 제일 그럴듯하긴 한데 조금 어렵죠. 뭐, 이게 뭐 어디 문제인가요? 예, 근데 GRE 문제는 이런 경향을 좀 띠고 있어요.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죠. Gamble, 뭐 쭉 나와 있고요. 어쩌고 저쩌고, deference, 존경, 저런 거, greedy, truculent, integrity. 아이, 뭐, 조금 어렵네요. 그 다음 1720번 After reading numbers of 많은 biographies, 자서전을 읽고 읽은 후 recounting dysfunctions, 그릇된 것과 재난을 설명하는 많은 자서전을 읽은 후에 failed marriages, 실패한 결혼과 failed career, 실패한 이력, 이런 것을 읽은 후에 조이스 캐럴 오츠는 단어를 뭐뭐했다. to 장르, 어떤 장르를 의미하는 pathography라는 거죠. The story of diseased lives. 병들은 삶의 이야기, 병적인 그 자서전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단어를 뭐 했냐? 딱 보면 invent보다는 invent를 딱 보는 순간 coined를 딱 생각나는 거예요. 단어를 만들어냈다. Coined 팍 바로 들어옵니다. 그럼 describe 넣어보는 거예요. 아, 이거를 묘사하기 위해서. 그럴듯하죠. 그러면 invent는 좀 그러는데 장르를 자르기 위해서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Invent가 장르를 잘라내기가 안 되죠. Reiterate, 되풀이했다. 단어를 되풀이했다. Criticize, 그 장르를 비판하기 위해서 되풀이했다. 아니죠. Hypothesize, 가설화하다. Indict, 기소하다. 아, 그 장르를 뭐 기소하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Dismiss, 해고하다.
단어를 없애버렸다 이런 뜻이죠. 모호하게 하기 위해서 그 장르를 모호하게 아니죠. 여러분이 coin만 보더라도 coin 단어 어떤 용어를 만들다, coin a word 신조어를 만들다, 이거 아주 익숙한 표현이죠. Coin a word. 저는 바로 코인을 보고 바로 답을 이거로 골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랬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넘어갑니다. 1720번 듀크 엘링턴 재즈 심포니는 공격을 받았다. 클래식. 이 고전적인 거라는 건 뭐 새로운 거 하면 싫어하는 거죠. 고전적인 비평가들은. Who felt that the entire attempt to fuse jazz를 as a form with classical music, classical music 하나의 형태로서 이 재즈를 classic music과 합쳐려고 하는 전체 시도라는 거는 없어야 한다고. 그렇게 이 classical critics는 비평을 하겠죠. 따라서 촉진하다, 이거 촉진하다, 서류화하다, document로 만들다, 이거는 discourage 포기하다, 거듭하다, 칭찬하다, 이거 아니죠. C번이 답이죠. Should be discouraged, 막 없어져야 한다고 이렇게 되겠죠. C번이 답이 되겠죠. 뭐 특별한 건 없고 이건 뭐 쉬운 문제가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